안녕하세요. 오이마켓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두세 달 전에 전자신문에서 기사를 본 내용인데요. 한국에는 얼리 어답터가 많아서 기술 창업에 안성맞춤이다 라는 제목의 기사가 있었습니다. 이 기사는 크리스 조르제브 이마가라는 불가리아의 대표가 우리나라의 창업 생태계에 대해서 언급한 내용인데요. 결국은 초기에 새로운 상품이나 새로운 서비스가 나왔을 적에 고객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그것을 사주는 그런 상황이 한국에서 잘 벌어지고 있으니까 한국이 기술 창업하기 참 좋다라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사실은 이런 기술 창업을 우리나라 연구자가 할 수도 있지만 해외에 있는 다른 연구자들이 우리나라에 와서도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는 것이 제일 좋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게 소위 오픈 이노베이션 아닙니까? 오이마켓이라고 제가 주장하는 것인데 실리콘밸리 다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럼 우리나라도 이런 것을 좀 더 많이 활성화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실리콘밸리처럼 우리나라도 외국에 있는 유망한 기술 창업을 하는 CEO들이 와서 활동을 하고 이들이 우리나라에서 확인된 과정을 통해 그 기업을 value up 시키면 결국은 세계로 globalize 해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기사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까 이 기사와 관련돼서는 우리나라에도 과학기술 혁신 인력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이들 또한 창업을 할 수 있도록 좀 권해줬으면 좋겠는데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어디까지 우리가 지금 준비가 돼 있나? 라는 게 궁금해졌습니다. 해서 관련된 내용을 제가 아는 고용주 박사님은 이전에 대전과학산업진흥원의 원장님을 하셨었는데요. 이분이 옛날에 이런 조사도 하시고 이런 내용을 정책적으로 발의를 하셨던 분으로 기억합니다. 그분한테 전화해서 우리나라 상황은 어떤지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예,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네.
제가 오늘 전화드린 거는 전번에 대전과학산업진흥원 원장님 하실 때 그 보고서를 보니까 대전시 외국인 과학기술 혁신 인력 정주 현황과 확대 방안 이런 보고서 만드셔가지고 한번 정책 건의를 하셨더라고요.
네. 네네네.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굉장히 많이 필요한 부분인데 이거 어떻게 요새 진도가 나가고 있지?
네.
궁금해서 전화를 한번 드렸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전체적인 보고서를 제가 이제 미디어에서 소개를 해드려야 되는데, 보니까 이 보고서는 2022년도에 나왔고, 외국인의 과학기술 인력의 정주하고 정주 지원 정책에 대한 사례 분석하고, 그 다음에 외국인 과학기술 혁신 인력 현황과 정책 수요 분석을 하셨고, 특별히 대전시의 외국인 과학기술 혁신 인력의 정주 확대 전략 뭐 이런 내용으로 담으셨던데,
네, 맞습니다. 예.
이거 조사하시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내용 보니까 알차게 잘 돼 있는데요.
네, 외국인 다 인터뷰도 하고 서면 조사도 하고
그러셨구나.
여러 가지 제도 분석도 하고 고생을 하긴 했습니다. 이거 처음 하는 거라서 대전에서도.
그렇죠.
예.
그런데 대전이 보니까 유성구에 제일 사람이 많더라고요.
네, 엄청납니다.
대전이 그런 면에서 보면은 외국인들이 창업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배경을 갖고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지금 인구 1,000명당 외국인 유학생 이 비중으로만 보면은 서울하고 대전이 전국 최고예요.
네. 네.
거기에 이공계 유학생들이 많고 특히 여기는 외국인 교수하고 연구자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 학생, 교수, 연구자 요분들이 다 한국에 이제 뭔가 창업을 하거나 지속적으로 일을 하기를 원하는 이런 상태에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 자료에 보니까 대전시는 타 지역에 대비해서 외국인 과학기술 혁신 인력이 집중화돼 있다.
네,
그런 데이터가 나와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교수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유학 온 사람들도 있고, 연구소에서 일하는 분들도 있고, 그분들도 연구소에서 일하는 분들도 학위를 받기 위해서 거기 어디 대학에 다니죠.
그렇죠. 예. 학위를 UST 학생 같은 경우에 이제 학생으로 분류가 돼 있고, 그거 말고 포닥이나 또 계약직 연구자나 또 잠깐 체류나 이런 식으로 해서 연구를 하기 위해서 와 있는 학생이 아닌 연구자들이 꽤 있습니다.
네.
예.
사실 뭐 옛날 생각하면 우리도 많이 미국 가서 공부들 하고 유럽 가서 공부하고 그런 과정들에서 거기서 남아서 교수가 되기도 하고 거기서 다른 회사에 취업을 하기도 하고 뭐 그런 과정이 있었는데, 우리나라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분들이 좀 여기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많이 지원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어느 정도 노력들을 하고 계세요?
네. 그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죠. 특히 저출산 문제나 이제 이공계를 희망하는 아이들이 점점 줄면서 양자도 하고 반도체도 만들고 바이오도 하고 뭐 이제 해야 되는데 인재가 부족한 거거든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미국이나 이런 선진국들 보면은 말씀하신 대로 공부하러 간 인재들이 거기 남아서 또 그 나라의 경제 성장을 견인하는 데 역할을 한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우리나라는 학생 수는 계속 늘고 있는데 이 취업이나 창업을 하는 비율은 현저히 낮아서 거의 없다고 보아야 될 상황일 정도로 이제 약한 비율이죠. 그리고 그것을 촉진하기 위한 중앙정부의 노력은 조금씩 커지고 있는데 여전히 미약하고 이제 특히 지역 차원에서 외국인 인재들은 굳이 수도권을 고집하진 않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 이제 지자체 차원의 노력들이 이제 최근에 조금씩 시도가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일본만 해도 일본에 온 외국인 유학생이 일본에 남아서 취업하는 비율이 37.7%로 되어 있어요.
그럼 꽤 많이 남는 거네요.
예, 일본 정부가 이걸 50%까지 올리겠다 해서 의욕적으로 하고 있고, 유럽도 이제 인재 전쟁이기 때문에 이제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제가 과학산업진흥원 할 때 이걸 지역에서 얘기할 때도 창업 얘기하면 국내 청년 창업 지원도 해야 되는데 외국인까지 해야 되느냐 이런 인식들이 있었어요.
그렇죠. 음. 네네.
그다음에 이제 기업하시는 분들도 인재가 오면 좋은데 이제 언어 소통의 문제 이런 것들 어려움을 얘기하셨고, 근데 외국인 학생들 조사해 보니까 뭐 60% 이상이 대전에 남아서 일을 하거나 창업을 하고 싶다 이런 거거든요.
그렇죠. 네.
이게 지금 불균형인 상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국가적으로나 지역적으로는 외국인 인재가 남아서 취업을 하거나 창업을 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한 상황이다.
네.
그리고 그 인재들이 남아서 취업이나 창업을 하고 싶다.
네.
요 상태 하에서 그거를 촉진하기 위한 제도나 프로그램은 굉장히 약한,
약한 겁니까? 없는 겁니까?
거의 뭐 없다고 봐야죠.
네, 약한 게 아니죠? 없죠?
예, 거의 없죠.
네네.
그래서 제가 이제 과학산업진흥원 원장할 때 이걸 시도를 했고, 요 외국인 상대로 조사도 하고 국내외 현황을 다 조사를 해서 창업 지원 교육을 했어요.
네. 네.
외국인 인재들에서 굉장히 반응이 뜨거웠고, 이제 그걸 하겠다는 데가 없어서 저희가 시작을 했는데, 예, 이제 저희는 과학산업진흥원은 기획기관이잖아요.
네. 아. 그렇죠.
그래서 마침 창조경제센터에서 우리가 하겠다 이래가지고 그걸 넘겨줬죠. 그래서 지금은 대전 창조경제센터에서 외국인 창업교육을 하고 있고, 저희한테 교육받았던 친구 중에 1등한 그룹이 창업을 했어요.
아, 그랬어요? 아, 이게 성공 사례도 있으시네요.
예, 그래서 그럼요. 예.
네, 네.
그다음에 거기에 참여했던 학생들이 이제 글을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달라 그러는 걸 받아서 지금 그것도 보고서로 올해 과학산업진흥원에서 영어로 된 보고서를 냈어요.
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중앙정부나 지자체 차원에서 또 대학이나 연구소에서 기업들도 외국인 인재가 학업을 잘할 수 있도록 해주고 끝나고 취업이나 창업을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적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고 박사님 자세히 설명해 주셨는데 이 보고서에 보니까 21페이지에 보면 이게 수요조사를 하셨는데 서면조사하고 심층 서면조사 이렇게 한 내용을 보니까 꽤 많은 숫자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하셨더라고요. 거의 한 250명, 300명 가까이 되는데 그분들하고 얘기를 하면서 한 5, 60% 이상은, 60% 이상이 우리 좀 남고 싶다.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남아서 일하고 싶다.
그렇죠. 예.
그런 얘기를 하셨다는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
네. 그럼요. 예.
네. 이 부분들을 좀 더 세밀하게 이분들을 위한 커리어 패스를 디자인을 하면 좋겠는데 저도 계속 관심 있는 거는 이제 기술 창업이기 때문에 기술 창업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교육 프로그램도 좀 더 다양하게 가져가고 하는 것들을 거기서도 좀 권하셔야겠지만 이 방송을 통해서 보시는 중앙에 있는 공무원들도 듣고 한번 그런 내용을 만들어가면 좋겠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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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제가 일본의 후쿠오카를 갔다 왔는데 거기 후쿠오카 도지사가 외국인이 후쿠오카에 와서 창업을 하면 사업계획서 2페이지 내면은 바로 비자가 나와요.
네네. 와.
그리고 손정의가 투자해서 건물을 하나 멋지게 지어놨는데 그 오피스를 우리나라 돈으로 월세 한 13만 원 정도의 오피스를 주죠.
네. 네. 아이고, 그것도 거저네요.
그 다음에 이제 투자 회사들이나 여러 가지 지원기관들이 붙어서 시장하고 연결하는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해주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우리는 외국인이 창업하는 경우에 자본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예, 그다음 비자 받기가 어렵고, 창업을 오히려 규제하는 제도로 돼 있어요.
아, 그래요? 어. 아. 아, 그래요?
그래서 이 제도를 획기적으로 고치고 외국인 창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하는 프로그램을 별도로 만들어야 된다.
네. 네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 나누다가 자꾸 더 생각나는 거는 예산 달라고 명세서를 이렇게 듣다 보면 답답한 게 건물 짓는 거예요.
예. 네네.
어디 더 정리해가지고 뭘 지어야 된다고 그러는데, 이제 제발 그런 거는 그만 좀 하고 이런 소프트웨어적인 정책 개발하고 교육 프로그램 만들어서 교육 프로그램에 들어오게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여러 가지 규제가 될 만한 요소가 있으면 회의를 통해 가지고 빨리빨리 결정하고 하나씩 풀어가야 될 텐데, 결국은 기획재정부에 있는 공무원들이 자꾸 귀를 열고 들어야 될 것 같고, 또 국회에 있는 이 국회의원분들이 공부를 좀 해가지고 법을 어떤 거는 만들어주고 어떤 거는 없애고 이런 과정들이 필요해 보이네요.
네. 예. 예. 그렇죠. 예. 그럼요. 이게 지금 외국인의 우수한 인재가 한국에 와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끝나고 다 가면 이번에 국감에서도 카이스트 졸업생들이 다 가니까 이게 비용을 국가 세금을 들여서 공부를 시켜서 다 가면 이게 문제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이슈가 됐었거든요.
<laughs> 네네네.
근데 지금 그 외국인들이 한국에 남아서 취업과 창업을 하고기를 원한다는 거죠.
네.
그럼 이게 지금 그럼 그걸 환영해서 활용을 안 하는 게 바보죠.
얼마든지 환영해서. 그렇죠.
이렇게 어리석은 게 어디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해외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뭘 해주면 도움이 되는지 기업 의견도 들어보고 대학이나 연구소 의견도 들어보고 유학생도 만나고 그런 커뮤니티를 활성화를 시켜야 되거든요.
네.
서로 만날 수 있는.
네, 맞아요.
예, 그런 다음에 거기서 좋은 의견이 나오면 적극적으로 중앙정부나 지자체에서 프로그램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그거를 정말 획기적으로 <laughs> 아름아름 이게 아니고 정말 혁신적이고 획기적인 어떤 방안이 필요합니다.
네, 네. 맨날 국회의원들도 획기적인 거, 혁신적인 거 말로만 하고 기획재정부에 계신 분들도 말로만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분들이 좀 더 이런 내용을 듣고 우선순위를 좀 높여주면 훨씬 더 우리가 소위 말해서 창업 국가가 되는데 도움이 많이 되고, 큰 기업들, 글쎄요, 삼성전자, 현대자동차도 옛날에는 다 조그만 기업부터 시작을 했을 테니까 지금부터 빨리 이 조그만 기업들을 국적을 가리지 말고 자꾸 우리나라 안에다가 키워나가야 되지 않겠느냐 하고 제가 열심히 오이마켓에서 떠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훌륭하십니다.
<laughs>
아니 뭐 실리콘밸리가 외국인이 가서 다 창업하고 키우는 도시잖아요.
맞아요.
예? 우리나라도 그렇게 만들어야죠.
실리콘밸리 출장 가서 제발 사진 찍고 오지 말고 이런 내용을 좀 배워와야 될 텐데, 이런 내용을 배워오신 우리 고 박사님이 대전에서도 계속 얘기해 주시고요.
그럼요. 네,
저도 이 방송을 통해서 중앙에 있는 분들한테 자꾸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